때이른 더위에 오늘 30도를 웃도는 열기가 이어졌는데요. 이번 주 내내 더위는 계속되겠습니다. 내일 수원의 아침 기온은 18도, 한낮 최고 기온은 29도가 예상됩니다. 나날이 뜨거워지는 날씨 속 오늘 경기 남부 지역에도 폭염주의보가 내려졌는데요. 온열질환에 걸리지 않도록 물을 자주 마시고 한낮에 심한 야외 활동은 가급적 자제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 내일도 전국 하늘은 맑게 드러나겠고 낮 동안 자외선이 강하겠습니다. 내일 한낮 최고 기온은 안양과 수원이 29도, 용인과 안산 30도, 오산과 평택, 안성은 31도가 예상됩니다. 당분간 대체로 맑은 날들이 많겠고요. 낮 기온은 30도 안팎을 넘나들면서 예년보다 무더운 날씨가 전망됩니다. 기상정보였습니다.